안녕하세요, 준성입니다. 방 안에서 좀 찍어달라는 의견이 있으셔서 책상을 등지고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 이번 주도 고생 많으셨어요. 페이스북이 시가총액 7위 정도 되는 기업인데 하루 만에 시가총액이 25%가 날아갔습니다. 그만큼 주식시장이 굉장히 실적 위주로 돌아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그것 때문에 실적이 이미 발표된 애플과 마이크로소프트는 아무렇지 않았지만 아마존의 경우에는 아, 이거 페이스북처럼 또 떨어지는 거 아니야? 페이스북처럼 실적이 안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아마존을 많이 매도하는 모습들이 보였는데 굉장히 많이 떨어졌다가 언제 그랬냐는 듯 말아 올리는 모습을 보면서 진짜 이제 금리 인상이 있을 때는 실적 말고 믿을 게 없구나, 꿈과 희망, 미래에 대한 것만으로는 주가가 버틸 수가 없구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이런 때일수록 지수로 시장 전체에 투자하고 있는 입장에서는 개별 종목의 위험성에서 벗어나서 구경할 수 있기 때문에 나스닥 100 지수도 영향을 받았지만 그래도 페이스북에 직접 투자한 것보다는 타격이 적었죠. 주주분들께는 좀 위로의 말씀을 드리지만 어쨌거나 개별 종목 투자는 그만큼 리스크를 동반한다는 점을 생각하면 지수 추종 투자로 하고 있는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잘 선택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시청자 여러분들도 개별 종목도 투자하고 있는 거 알아요. 저도 애플을 정리하지는 않았죠. 이거는 장기 보유한다는 그 초심으로서 남겨놓고 있고 지금은 개별 종목 매수를 하고 있지는 않은데요. 어쨌거나 시청자 여러분들 중에도 개별 종목 갖고 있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 전부 다 정리하라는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개별 종목 투자는 그만큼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신중하게 결정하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저번 주까지만 해도 또 영상을 좀 달리는 듯 싶다가 이번 주는 또 소식이 없었죠. 이게 왜 그랬냐면 제가 집필을 했잖아요. 제가 글을 쓰는 단계는 끝났죠. 반응이 모든 분들이 좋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너가 뭔데 책을 쓰냐 악플도 많이 달리고 있고요. 책은 혼자 쓰는 게 아니죠. 뭐 쓰기는 제가 쓰지만 이 출간은 저 혼자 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만큼 어느 정도 기대할 수 있는 여지가 있기 때문에 제안이 들어오지 않았나 생각하면서도 그것을 소화하는 거는 또 모든 사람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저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집필하면서 부족한 점도 깨닫고 있고 또 한편으로는 주식에 대해 흥미를 잃을 만큼 정말 정신고문? 계속 똑같은 내용을 집요하게 파고들었다고 생각을 하면 거의 뭐 스스로 저 자신에게 세뇌가 이미 다 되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다른 종목을 매수해야 될 이유가 전혀 떠오르지 않고요. 아무튼 뭐 좋게 생각하면 진짜 장기 투자할 수 있겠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일단은 다시 얘기를 돌려서 주식 얘기라기보다는 제 경험을 들려드린다라는 측면에서 한번 들어주셨으면 좋겠네요. 일단 글을 쓰면 원고가 출판사에 넘어가죠. 예, 제가 드렸어요. 그럼 그거를 이제 교정을 해줍니다. 저도 워드로 작성을 하면서 밑에 빨간 줄이 생기면 오타가 있거나 맞춤법이 틀렸다는 얘기잖아요. 그런 게 없게끔 최대한 작성을 하지만 거기서도 표현을 좀 더 매끄럽게 바꿔주고 오타가 있으면 정정해주고 그런 식으로 교정을 해서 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책들 보면 그 표 같은 게 들어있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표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 차트가 들어가 있기도 하잖아요.
이런 것들을 자세히 보면요, 책 안에서도 디자인이 통일되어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또 어떤 책들은 이미지로서 첨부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죠. 그런데 저는 후자 쪽을 생각을 하고 제 자료를 제가 캡처를 해서 사진을 원고 안에 붙여넣기를 해서 드린 거예요. 근데 이게 출판사 입장에서는 표랑 차트가 그대로 붙여넣기가 되어 있어야 되더라고요. 그래야 인쇄를 했을 때 더 선명하게 나오기도 하고, 그쪽 업계에서도 책에 통일된 표랑 차트의 디자인을 위해서 디자이너에게 맡기잖아요. 그래야 디자인을 수정할 수도 있는 거죠. 저는 글을 쓰는 입장에서는 생각을 했던 거고, 제 원고를 받아본 입장에서는 약간 <laughs> 작업하기 편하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대부분이 그런 것 같은데 한글을 쓰시더라고요. 저는 애플 주주랍시고 애플 거를 쓰고 있으니까 개인적인 작업 환경에서는 되게 좋아요. 제가 이 컴퓨터로 뭐 게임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만족하면서 쓰고 있는데, 이게 다른 사람들과 협업을 하려고 하면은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어쨌거나 한글 파일로 이제 교정해서 저한테 주셨는데, 받은 교정본을 제가 또 한번 봐야 되잖아요. 의도랑 다르게 배치가 된 게 있다던가, 문장이 조금 바뀌었는데 내 생각과 달라졌다던가, 그리고 교정하신 분도 놓칠 수 있는 것들이 있겠죠. 잘못 입력한 숫자라던가 그런 걸 저도 책임감 있게 꼼꼼히 봐야 되는데, 저는 그거를 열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맥에서는 열리지가 않는 겁니다. 사실 얼마 전에 광고를 찍었잖아요, 제가. 그 광고비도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 광고비도 있겠다. 아, 그래. 언제 또 다른 분들이랑 또 협업할지도 모르고 한글을 아예 사자, 소프트웨어를 사자 해서 샀죠. 6만원 주고 샀어요. 근데 그 맥 전용으로 된 한글로 열면요, 제가 엑셀에다 만든 것들을 복사해서 맥 한글에다가 붙여넣기를 할 수가 없더라고요. 그냥 이미지처럼 이렇게 붙여넣기가 되는 거예요. 표랑 차트째로 붙여넣기 되는 게 아니라 마치 캡처를 한 것처럼 붙여넣기가 되는 거죠. 그래서 6만원을 땅에다가 내다 버렸고요. 가상으로 윈도우를 띄우는 게 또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한쪽에는 이제 윈도우를 가상으로 띄워놓고 거기 안에서 한글 최신판 버전 윈도우용으로 깔아서 띄우고, 그걸로 받았던 교정본을 열어서 한쪽에서는 맥으로 워드를 띄워놓고 이렇게 비교를 하면서 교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이게 M1 칩을 탑재하고는 있지만 성능이 어떻게 돌아가긴 해요. 돌아가긴 하는데 가성비는 좋습니다. 가성비는 좋아요. 정말 뭐 애플 주주로서 자랑스러울 정도로 성능이 좋고, 그러나 워낙에 무거운 작업이 되는 거죠. 컴퓨터가 가상으로 윈도우를 띄워놓고 그 안에서 또 한글을 또 띄우고, 그리고 또 제가 몬테카를로 같은 경우에는 파일 자체가 너무 무거워서 열고 닫는데 오래 걸리잖아요. 아니 뭐 한번 붙여넣기 하고 저장 한번 하는데 5분씩 걸리고 막 10분씩 걸리는 거예요. 중간에 이 가상 윈도우가 멈춰버리고 한글이 튕겨서 저장도 안 되고 날아가기도 하고, 그래서 참 어렵게 어렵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은 애플 거품이다.
뭔 개소리야!
어쩔 수 없이 이틀에 한 번씩 자면서 직장 다니고 퇴근해서 또 작업하고 이렇게 교정하고 있습니다. 지금 교정하고 있어야 되는데 이 영상을 찍는 건 눈 뜨자마자부터 이거 계속하고 있는데, 이 사람이 능률이라고 하나요? 작업의 효율성이 오르려면은 중간에 딴짓도 해줘야.